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우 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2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비규제지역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강원도 평창군에 위치하며 대우조선해양건설에서 짓는 3개동 191세대 스위트엠 엘크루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타입 구성으론 85제곱미터 138세대, 82제곱미터 53세대로 주거 선호도가 높은 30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사업지 반경 500m 이내 관공서 및 주거 편의시설이 다수 밀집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 및 생활 여건이 확보된 입지이며 초등학교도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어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말 IC를 통한 고속도로와 국도를 통해 인근 지역 접근성도 양호하고 KTX, 진부역을 통해 서울까지도 1시간대로 이동이 가능하기에 실거주 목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꽤 괜찮은 아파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으며, 평화 데이터 센터와 AI 도시 개발 호재로 들썩이기에 투자 목적으로 비규제지역 아파트를 찾고 계신 분들, 오늘의 아파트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오늘의 아파트 유니트 영상 시작하겠으며 기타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 확인 및 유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아파트는 타입이 두 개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유니트는 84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82 타입 같은 경우에는 모형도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모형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장점은 지금 전실 공간에 워크인 수납장이 추가가 되어 있고, 주방 공간에 주방 팬트리 공간, 안방 공간에 자그마한 드레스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실과 주방이 이제 분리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84 타입 유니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유니트는 유상 옵션이 포함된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전실 공간 볼 텐데요. 전실은 지금 좌측편으로 해서 4칸의 신발 수납장이 짜여져 있고, 오른편은 이제 전실 워크인이 위치해 있습니다. 바닥 면적도 넓게 잘 나와져 있기 때문에 성인분들 신발 벗고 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좌측편 밑을 보시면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워크인 문 같은 경우에는 전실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 시 옷매무새 가다듬기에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안을 열어서 보시면은 맞춤형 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계절용품 수납하시기도 좋고, 신발장이 부족하다 하시면 이 공간 활용해 놓으셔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공간 한편으로 해서는 일괄소등 스위치, 가스 차단 스위치, 엘리베이터 콜 버튼 스위치가 나와져 있고요. 중문은 지금 불투명 유리로 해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를 보시면은 파리타입과는 틀리게 기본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정면에 보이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 드릴 거고요. 이 방의 특징은 좌측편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옷 수납하시기 좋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철가량 옷을 보관하시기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깨알 같은 수납 공간도 위치해 있습니다. 거울장 뒤쪽으로 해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와져 있고요. 요 코너 자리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와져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요. 다음은 공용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기본 시공되어 있고, 도기 제품은 도비도스 제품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 젠다이 선반 쪽으로 해서 자주 사용 욕실 물품 놔두시면은 좀 더 좋을 것으로 보이고, 수납장은 지금 유리가 설치된 2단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욕조 같은 경우에도 괜찮은 걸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인 욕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성인분들 목욕하기 좋은 사이즈다라고 봐주시고요. 다음은 요 복도 구간에 위치한 두 번째 방과 팬트리 공간을 위치해 볼 텐데, 그 전에 앞서 요 지금 침실을 제외한 전 구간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침실 구간은 강마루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복도 끝쪽에 위치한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도 기본적인 사이즈는 체크를 해 드릴 겁니다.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좌측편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굉장히 활용도가 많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아실 건데, 요거 한 철가량 옷을 보관하시기 매우 좋을 사이즈다 라고 봐주시고요. 한번 안을 열어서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깊이가 깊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지금 잘 나와져 있다라고 봐주시고요. 한켠으로 해서는 전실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위치한 복도 팬트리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도 여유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기역자 스타일의 맞춤형장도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 활용도가 많을 것 같고, 청소기 용품이라든가 계절용품, 주방 식자재 보관하시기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은 거실, 주방, 메인 침실이 위치해 있고, 주방 옆쪽에 위치한 알파룸이 있습니다. 이 알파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파룸 가는 곳에 앞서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들도 짜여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선반장 위에는 주방 인테리어 소품을 올려 놓으셔도 좋을 것으로 확인되고요. 콘센트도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 멀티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방 활용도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기구를 갖다 놓으셔도 되고, 어린 자녀분들 공부방이나 놀이방으로 활용해 놓으셔도 되고, 성인분들 서재나 작업 공간으로 해 놓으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지금 주부님들 동선에 맞춰서 기본 디귿자형 구성으로 되어 있고, 지금 요 식탁 다이닝 공간도 6인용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지금 기본 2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저 끝쪽으로 해서는 키 큰 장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도 보시면은 상하부장 지금 빼곡하게 나와 있는 수납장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수납하시기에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 공간이 부족하다 하시면은 지금 앞에 보이는 공간과 복도 팬트리 공간에 활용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하츠 제품으로 해서 주방 후드 설치되어 있고, 유니트에는 지금 3구 인덕션 쿡탑이 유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강파 오븐은 기본 제공 품목 사항이고요. 이 싱크 볼도 같은 경우에는 대형 사각 싱크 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 사항 품목입니다. 그 다음에 주방 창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 옆쪽에 위치한 이제 발코니 공간인데, 발코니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세탁기, 건조기 놔둬서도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올 것으로 확인되고, 우측편을 보시면은 이제 여벌빨래 가능한 곳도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세탁물품 비치하기 좋도록 선반장도 짜여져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84 타입답게 거실은 매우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소파 자리도 4인, 6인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TV art wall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상 옵션으로 해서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창으로 이중창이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방음 걱정 안 하셔도 좋고, 채광, 환기, 개방감 걱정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지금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유니트 요 소파 자리 뒤쪽으로 해서는 홈 IoT 설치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포베이 구조이다 보니 쓰임새가 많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기본적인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거고, 아파트 메인 침실답게 발코니 위치해 있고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천장 공간에 별도의 전자동 건조대 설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공간 한켠으로 해서는 발코니 공간 청소하기 좋도록 스프레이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이제 실외기실 설치 공간과 피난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공간 한켠으로 해서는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이 위치해 있는데 파우더 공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의자만 놔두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 화장물품 놔두기 좋도록 서랍장과 하부장, 그다음 거울 뒤쪽으로 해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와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 다음은 드레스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드레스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철 정도의 옷을 보관하기 좋도록 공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 정면에 환기창도 나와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은 부부욕실인데, 부부욕실도 지금 어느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 공간 나와져 있고 욕실 비상 스피커폰, 그 다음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도기 제품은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도비도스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84 타입 내부 영상을 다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거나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